안녕하세요. 저는 미나라고 해요. 오늘 새로 들어온 유튜버인데 잘 부탁드려요. 오늘은 만들기 할 거예요. 먼저 우드락, 그리고 가위, 인스, 스티커, 매니큐어, 연필 색연필, 마지막으로 매직펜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색 테이프를 써도 돼요. 그리고 물티슈. 물티슈로 먼저 손을 닦고 그리고 우드락을 준비해서 연필 색연필로 살살 이 그림을 그려줘요. 자기가 그리고 싶은 것을 그 한 개 그려보겠습니다. Let's go! 자, 제가 진짜 연필 색연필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이걸로 밑그림을 살살 그려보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연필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저희 사촌 동생들과 저와 엄마와 아빠와 저희 동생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저희 아빠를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보여드릴게요. 살살 그려주면 됩니다. 살살. 아빠 얼굴을 그렸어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색칠하면 이따가 보일 거예요. 자, 아빠 얼굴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엄마 얼굴을 해보겠습니다. 키가 너무 작아서 엄마를 저희 동생으로 바꿨어요. 보다시피 저희 동생은 원피스 공주님 같은 걸 좋아해요. 보다시피 여러분은 안 보이겠지만 아빠와 저희 동생 그렸어요. 여기 조금 보이죠? 여기 아빠랑 있는 거. 네, 저희 엄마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희 엄마는 아빠보다 키가 조금 작습니다.
자, 저희 엄마를 다 그렸습니다. 이제 저희 사촌 동생 2명, 그 다음에 저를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저희 가족의 사랑받는 우리 귀요미 쪼끄미 여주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자, 저가요. 저를 그렸어요. 지금 목을 그릴 차례거든요.
됐다고 하는 게 문제.